바다 위에 앉아 물고기를 낚는다. 적박한 환경에서 살아가기 위한 생존의 지혜. 때로는 싸움도 불사하는 삶의 전부. 오로지 장대에 몸을 맡기고 낚시를 즐기는 사람들. 과연 그들에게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 동양의 진주라 불리는 인도양의 작은 섬 스리랑카 남부의 조그마한 바닷가마. 이런 아침부터 동네 남자들이 모여드는. 아니 뭐요? 아침부터 수영들 하시게요? 그런데 갑자기 장대 위로 올라간다. 하하, 아니 나무에는 왜들 올라가시는교? 나무 위에서 그렇게 편안해 보일 수 없는 남자들. 혹시 장대 높이뛰기 비스 물이 한군보요 장대 매달리기? <laughs> 이런 진기한 광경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Beach, fishing, so, yeah. <laughs> 아하! 그러니까 이게 낚시라 그말이여 여시방? 설마 낚시하는 거 진짜 맞아요? 내 봤는 바 갈았네.

미끼가 아닌 빛으로 물고기를 유인하는 스틸트 피싱. 마치 외발 자전거를 타듯 한 손으로는 장대를 잡고 한 손으로는 낚싯줄을 던져 물고기를 잡는데 웬만한 균형 감각으로 어림없는 일 거기다 꼭 필요한 감각이 또 있다. 내가 나도 빨리 빨리. ඇය ඒ පේවා දැම් අපිද මාළුවා ඉහ මහ පල්ලපා බිගටක් කොල්ලන්න වල්ගෙට හෙල්ලුවට මලුව කන්න මාලු ස්තරා එනගමතා බිගට ඔල්ලන් ඉස්තරලා ලා ඇදරදා මාළු වල්ලන්න වල්ි පට්‍රට දා හෙල්ලුවට පේෙන් නෑනේ ප දෙක පේ නති කටක පේනෑ ඒකයි එ්‍රමේ හෙමයි කරන්නයක් හන්නජර පතායන් ජපනන සරන්න

자꾸 보다보니 도전 의지가 생긴 담당 PD 카메라 내려놓고 장대 올라가 보는데... 아이고, 오른커녕 한 발짝도 뒤지기도 힘든데... 그런데 어떻게 장대 하나로 성인 남성의 몸을 지탱할 수가 있을까? 그건 바로 단단한 산호초 덕분. 원래 이 지역은 파도가 세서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가기가 쉽지 않았다. 그래서 산호초로 이루어진 바다 속에 장대를 꽂고 물고기를 잡기 시작한 것. 그게 바로 스틸트 피싱의 유래다. 햇볕이 너무 뜨겁지 않은 오전과 해질 무렵이 장대 낚시 아주 좋은 시간. 오늘 수확이 어때요? 많이들 잡으셨어요? 만선의 큰 기쁨은 없지만 이만하면 오늘 수확 나쁘지 않군요.

내그이바람바람에 내가 이때는 하필 이때는 이가 알림 에뱉다이 마트리매번다이, 이때이 매번다이. 라싸우오 내가 고요하지 네 대대로 이어지면서 한 집안의 생계 수단이 된 스틸트 피쉬. 그런데 누군가 물속에 장대를 빼내는데. 어허, 결국 마을의 한바탕 소란이 벌어진다.

그러니 분신처럼 소중하게 여기면서 아버지에서 아들로 대를 이어 물려준다. 싸움 끝에 지켜낸 자리에 다시 삶의 깃발을 꽂는데, 먼저 새막대기로 단단한 산호초 바닥을 깊이 뚫고, 그 자리에 장대를 고정하면 웬만한 무게에 쓰러지지 않게 된다. 한번 자리를 잡고 나면 옮길 일이 거의 없으니 튼튼하게 고정해 놔야 한다. 보통 10살이 넘으면 소년들은 자신의 장대를 가질 수가 있단다. 그렇게 높다란 외다리 장대 위에서 소년은 바다를 지키며 평생을 보낸다. 민첩한 손놀림에 물고기가 쑥쑥 체력과 집중력은 물론 오랜 경험이 필요한 장대낚시 그렇다면 다른 마을에서도 이렇게 물고기를 잡고 있을까 직접 확인하러 옆마을로 가봤더니 뭐여 여기는 배를 타고 나가서 잡나봐요. 헷, 물고기는 안잡고 바닷가에서 줄다리기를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들. 으쌰으쌰 으쌰, 힘껏 줄을 당기는데, 바닷가에서 끌어올리는 건 바로 물고기. 이곳에선 배도 아니고 장대도 아닌 그물고기 잡이를 한다. 야가딘나이긴 알아가딘나이긴, 안다바바야 하하, <laughs> 마음 급한 아저씨, 우리 담당 PD까지 투입시키고, 모두들 힘을 합쳐 열심히 줄을 당겨보는데, 그렇게 한참을 신랑이 한 끝에 모습을 드러낸 것은 엄청난 물고기들. 아유, 정말 어마어마하네. 이건 역시 그 물을 쓰는 이유가 있다. 있네 <목소리> 보트가 야 아니 장태보다 쉽고 더 많이 잡을 수 있는 그물이 있는데 아, 왜 이렇게 어려운 방법을 고집한데요 그래 아니 그물로 잡으면 편하고 좋잖아요 안 그래요? it's a problem 인가을울 HOUSE 델 b e n j a m 다Í h

바닷가에서 약 10여분 거리의 마을 고기를 잡으러 간 아빠를 오매불망 기다리던 아들 집 앞까지 마중을 나왔네요 나나가다서나인 <목소리> 헤헤 아빠 만나서 좋아요 아빠와 아들이 해오하는 사이 할머니는 갖잡아온 고기로 음식을 준비한다 종교적인 이유로 육식을 거의 하지 않는 스리랑카인들에게는 생선요리가 주식이나 마찬가지. 주로 매콤한 양념을 해서 카레와 함께 먹는데, 버글버글, 지글지글. 아이, 맛있겠다. 먹음직스러운 생선요리 완성이요. 쌀밥과 채소, 생선 요리가 전부인 소박한 식탁. 그래도 가족들한테는 이만하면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성찬이다. 가족이 함께 할수 있다는 건곧 아빠의 행복. <목소리> 이 작은 행복의 뒤에는 사실 가슴에 묻은 아픔이 있다. 지난 2004년, 인도네시아와 스리랑카로 덮친 쓰나미로 인해 수만명이 목숨을 잃고, 마을 사람들이 형체도 없이 사라졌다. 평생 터전으로 삼고 살아온 바다에 여섯 명의 가족을 한꺼번에 잃고 만 것이다. 에마난 난 히텐네. 에마이 히텐네. 에마 히텐났대. 뭐껏 닮았어? 댕 앞에 6대네 애기는 기야니. 기야니 이티. 아비테 위누에 마 무딘메 안나나 마데게이나 마마나. 아빈 가야네 히데. 아르겔가 타마이 마게 마게 마닐라게트 이라게그 e 제타나마 에엘라 와게메 그래서 오늘도 이들은 바다에 나갈 준비를 한다. 장대낚시에 필요한 건 모두 자급자죠. 장대 낚시는 미끼가 없기 때문에 낚시 바늘이 가장 중요한 도구. 직접 불에 달구고 두드려서 만든다고 하는데 수두이야. 옛날에 처음 아버지한테 낚시를 배울 때 바늘을 만드는 것도 함께 배웠다. 스틸트 피싱에서 낚시 바늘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또 있다. 땀 맨에 그갖다갈뱀 나나 리에 하늘이 조금이라도 무디거나 달아 있으면 물고기가 물었다가도 네, 빠져나가기 네. 쉽상 낚싯바늘 참특이하네요이난메이일에나면메이인가네요에담아라야일어알라가갈 다들 메와 비에 가어나 다들 왜 나와 매일 비에 다와 비에 일어나 다들 왜 나와 다들 왜 나와 다들 가메

노른 바다에서 의지할 거라고는 오로지 장태뿐. 아직 낚시 하기엔 어린 나이가 아닐지 아, 미국에서 왔다. 미국에서 왔다. 쓰나미 이후에 모두 마을을 떠날 때에도 이들은 바다를 지켰다. 아버지와 아들에게 바다는 숙명과도 같은 존재. 나 뭐가 나도 안돼, 이 දුලානයෙන් පස්සේ අපිට නතුවානය කට්ටිය ලඟලංඟ ජෑයගොල්ලන් දුරට කිහිල්ලා යන්දුර යොත්සාගෙන ඒව කරන ෑ රසාාවට එන්න. අපිට ඒකෙ හිති මේ රසාව දවටික කලාක් යනකට නැතුව යන්නත් ඉට දන පුදු නොකරන්. අපේ කටිටිය. කදවේ මස්සොජයන්කෝ ජයන්ගහන්ගේ සරගකිවිහ ජංතෙවිර සන්කන් සරන්න. 바다를 지키기 위한 희생과 수능의 지혜가 그곳에 있다.